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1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급 1일 학습으로 술, 빚을, 양에서 대자리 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술, 빚을, 양은 다규 또는 술유의 양이라는 음은 도울 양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지을, 조를 써가지고 양조, 그러면 술을 짓는 것을 우리가 양조를 하죠. 예전에는 집에서도 술을 많이 만들어 먹었죠. 부수는 다규, 술유. 쓰는 필수는 요 다규, 술유의 양이라는 음, 도울 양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근심할 양. 근심할 양자는 요 마음심의 양이라는 음은 양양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근심우를 써가지고 양우, 그러면 근심을 말하죠. 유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마음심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양양 머리에 마음심자를 쓰면 됩니다. 근심할 양을 우리가 병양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 헐양. 헐양자는 요 병들역의 양이라는 음은 빛날 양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종기, 종을 써가지고 종양. 부수는 요 병들역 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병들역에 빛날 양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옥어자. 옥어자는 요 에워쌀위 또는 큰입구라고 하는 부수 글자와 옥, 어 할 때 어는 요 나, 오가 어라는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옥, 영을 써가지고 우리가 영어 그러면 감옥을 영어라 하죠. 부수는 요 에워쌀위 또는 큰 입구. 쓰는 필수는 요 에워쌀위 안에 나, 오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막을 어. 막을 어자는 요 보일시변의 어라는 음은 거느릴 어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막을 방을 써서 방어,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보일시 부수. 쓰는 필수는 요 거느릴 어에 보일 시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어혈질 어. 어혈질 어자는 요 병들역의 어라는 음은 어조사 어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피혈을 써가지고 어혈 그러면 어떤 것에 어떤 피부가 이렇게 닿아가지고 어떤 충격을 받거나 이렇게 되면은 요 피가 몸속에 약간 뭉치죠. 이런 것을 우리가 어혈이라고 해요. 즉 멍이죠, 멍. 부수는 요 병들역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병들역에 어조사 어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가슴억. 가슴억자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의 뜻, 의가 조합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헤아릴 측을 써가지고 억측. 부수는 요 고기육 부수에서 찾아야죠. 쓰는 필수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의 뜻, 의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두언자. 요 두언자는 흑토변의 언이라는 음은 엎드릴 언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두제를 써가지고 언제 그러면 우리가 땜을 우리가 언제라 하죠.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흑토부수. 쓰는 필수는 요 흑토변에 엎드릴 언자를 쓰면 됩니다. 다음 속담언 또는 언문언이라고도 하죠. 요 속담언은 말씀언의 언이라는 음은 선비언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풍속 속을 써가지고 속언. 부수는 요 말씀언 부수에서 찾아야죠. 쓰는 필수는 요 말씀언 변에 선비 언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문득엄. 문득엄자는 요 큰 데에 납신자가 조합이 된 글자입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갑자기 호를 써가지고 엄홀 그러면 갑자기 이런 뜻이죠. 요 문득엄도 갑자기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부수는 큰데 부수. 쓰는 필수는 요 큰데에 납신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가릴엄. 가릴엄자는 요 손수 제방변에 엄이라는 음은 문득엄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덮을 폐를 써가지고 엄폐, 우리가 은폐, 엄폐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손수부수. 쓰는 필수는 손수요 제방변에 문득 엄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엄연할 엄.
엄연할 엄자는 요 사람인변에 엄이라는 음은 엄할 엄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그럴 연을 써가지고 엄연 그러면 엄숙한 모양을 우리가 엄연이라 하죠. 요 엄연하다는 뜻은 의젓하다 이런 뜻도 갖고 있어요. 부수는 사람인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사람인 변에 요 엄할 엄자를 쓰면 되겠네요. 다음 풀역자. 요 풀역자는 실사변의 역이라는 음은 엿볼 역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편연을 써가지고 연역. 우리가 연역의 반연은 귀납이죠. 연역하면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데카르트가 생각나죠. 귀납법, 우리가 베이컨에서 아는 게 힘이다 많이 우리가 배웠죠. 그때 나오는 요 연역, 풀역자는 부수가 요 실사부수입니다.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역이라는 음 역볼 역자를 쓰면 되겠네요. 이제 말마자라든가 뭐 이런 걸 쓰면 우리가 역역, 삼수변을 쓰면 못해, 이럴 때 많이 썼죠. 오른쪽 옆불역은요. 그 다음 버릴연. 버릴연자는 손수 제방변에 입구에 달, 월이 조합이 된 글자네요. 활용 단어를 보니까 오를의 쇠금. 이때는 쇠금이 돈, 금 그러죠. 그래서 의연금 할 때는 그때만큼 요 버릴연이 기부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옳은 일에 기부하는 돈을 갖다 의연금이라 하죠. 부수는 손수부수. 쓰는 필수는 손수 제방변에 입구에 달, 월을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서까래 연. 서까래 연자는 나무목에 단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나무목을 써가지고 우리가 연목 그러면 서까래죠. 서까래 나무. 서까래를 우리 학생들이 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왜? 옛날 초가집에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는 지붕을 얹히기 위해서는 요 들보에서 지붕으로 향하는 나무들, 아주 곱게 뻗은 그 나무들을 얹어야 지붕을 얹을 수 있거든요. 그 나무가 바로 서까래예요. 그러니까 서까래를 하나씩 빼기 시작하면 그 지붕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양반님들은 그 서까래를 빼서 이쑤시개로 사용했다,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죠. 요 서까래 연의 부수는 나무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나무목변에 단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대자리 연. 대자리 연자는 요 대중머리에 연이라는 음은 느릴 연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술, 주를 써가지고 주연 그러면 우리가 술자리를 우리가 주연이라 합니다. 부수는 대죽부수. 쓰는 필수는 요 대죽머리에 느릴 연자를 쓰면 되겠네요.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